이거는 강아지지?
응.
고양이면 지금 얘기해줘.
응, 강아지야. 원래는 곰이었는데 <laughs> 귀가 좀 길어졌어. 강아지로 바꿨어.
귀엽네. 말티즈 같아, 말티즈.
그치. 이거 너가 이름을 지어주면 돼. 그게 내가 전주국제영화제 학교 때문에 그 영상 찍은 맛있을 거다.
응.
막걸리를 좋아한다고. 디자인이 아니면 <laughs> 떨어진 거야?
떨어진 거지. <laughs>
그치? 디자인 아니지?
몽룡이.
응, 응. 좀 못생겼네. 근데 다행히 오빠가 그러고 나서 까먹었어.
다행이다. 여기 이제 남원예촌인데.
어디로 가야 돼? 우리는 저 뭐라 써 있는 거니? C, C, 양. C, 양 부탁드립니다. 아, 근데 이따 신고 나간다 할 것 같아.
아, 카드키.
이게 한쪽 문만 계속 열리나 봐.
오.
어허.
카드키는 어디다 꽂는 거야, 이거는? 여기 있다. 오.
아주 좋구먼. 와서 오렌지 살려야 돼.
헉! 혜인아, 일로 와봐. 여긴 안 열리는 건가? 저기 봐.
캡슐 커피 있고. 녹차 무슨 차. 와. 비빔밥. 몽졸도 찍어줘.
가공. 오란다랑 뭐야? 약과!
약간 오란다.
감동이 오란다.
나 오란다 안 먹는데. 어, 그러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다 먹고 어떻게 해야 돼? 갖다 줘야 되는 거야?
전화하면은 가지러 오신대.
아, 바쁘시네. 어, 펜싱 이거 돈 많이 들어갈 거야.
그니까.
너 생각 다 먹을 수 있어?
응.
있어.
와,
그치.
오호.
이것도 다소 외모가 아쉬운데?
그래서 춘향이가 수청을 안 들었나 봐.
아씨, 나도 나한테도 못생긴 새끼한테 안 들어. 어? 잘하는데?
아, 진짜 눈으로 보는 것만 못해.
어, 맞아. 아, 이뻐. 우와.
우와.
희한하다, 남원?
애미한테 가르쳐 달라 그래. 남자애들 천성이 뭔지 알아?
아, 이 노래 잘 되긴 했나 보다. 우와.
신기하다. 나 이거 코어스가 부른 거 맞지? 어, 훌륭하지.
애들이 아니고 안 타고 얘는 다 군대 가가지고. 아, 포인트 파티가 되고. 포인트 근데 배달하기도 하고. 배달하기도 해. 아니, 나 어떠나 나 나온다. 아, 신기하다. 서버를 이렇게 그죠? 맨날 나한테 와. 괜찮아. 근데 가끔가다 애들이 오지 다 몰라. 아, 애들이 혼자 와? 애들이 와.
절대 안 담긴다. 남원 사랑의 도시네. 까바 상한 건 사실이야.
혹시 이렇게 썰어보신 적 있어? 어, 야, 근데 냄새 너무 좋다.
근데 이거 오렌지 되게 맛있다. 카라카라 오렌지.
어, 나 방금 봤어. 힘으로 쪼갰어, 쟤.
굉장히 멋대가리 없는 하이볼이겠지만 먹어라.
멋대가리가 뭐가 중요해? 맛대가리가 중요하지.
그럼 맛대가리 중요하지. 진짜 캠핑 온 아저씨 같아.
멋있다, 야.
그치? 좀 두껍게 잘라볼까?
그게 낫겠어.
그치? 나 얘는 다 넣는 게 낫겠어. 그러면 공평하게 얘도 그렇게 만들어줄게.
아, 뭘 또 공평하게. <laughs> 저거 내가 먹을게.
아니, 아니야. 케이크 칼이라도 갖고 올걸.
케이크 사올걸. 어차피 너 잘 안 먹어서 안 사왔는데. <laughs> 어, 그니까 그래서 안 사왔는데.
어, 너가 다 먹어야 돼.
이럴 줄 알았으면 사올걸. 미니 케이크라도.
됐다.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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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이게 내 거야.
내가 그걸 먹게.
그래서
따란.
이 뭐지? 위스키를 만드는 인부들이 모습이 원숭이 뒷모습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네요.
오,
그래서 몽키 숄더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몽키, 몽키.
오.
멋지죠? 딱 네 잔이 나올 수 있도록 반을 조져볼게요. 응, 반 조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 진저 에일. 저도 이 녀석은 처음 먹어보는데요. 늘 진로 토닉워터만 먹던 나에게. 음흠. 음흠. 음흠.
짱구 등장.
그거 뭐냐, 자몽, 아, 자몽이란다. 오렌지는 알아서 꼭꼭 찍어서 먹어라. 어, 너무 맛있겠다. 아, 전,
짠.
전.
오.
단맛이 거의 없네. 거의 아예 없네.
음. 근데 되게 깔끔해.
그치? 난 발베니보다 얘가 그게 좋대.
음.
그 입안에 풍기는 가스향?
음. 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김치도 너무.
요 정도 타면 되나? 감을 모르겠네.
이게 4잔 나온다고 하면 거기서 그냥 반을 타면 되지 않을까?
음. 반?
반. 더. 음? 4잔보다 더 나올 것 같은데?
더 나올 것 같은데? 나 너무 많이 따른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아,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오렌지 때문에 그래.
그런 거야?
응. 걱정 마, 걱정 마. 나도 같이 할게. 너의 고주망태길. 나도 따라갈게.
그치, 너 이 정도 따랐지?
응.
그래, 내 손보다 더 나오네.
그러게.
5잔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이따 이거를 조금씩 타먹으면 될 것 같아.
아, 그러게.
아이씨, 냅다 들이부었네. 나 이거 처음 먹어, 진저를.
나도. 아, 난 몽키숄더도 처음 먹어봐.
이게 카메라 의식.
오늘 하루 수고 많았다.
<laughs> 또.
아, 아까보다 더 맛있다.
음. 얘가 안 그러네.
응.
안 역하네.
아까보다 더 맛있다.
음.
눈이 번쩍 뜨여.
전문적인 척하지만 절고 있습니다. 됐어.